아브라함 링컨 명언. 거의 모든 사람이 역경은 견뎌낼 수 있다. 그러나 한 인간의 인격을 시험해 보려면 그에게 권력을 주어보라. 일부 국민들을 오랜 세월 속이는 것도 가능하며 전 국민을 잠시 속이는 것도 가능하긴 하지만 전 국민을 영원히 속일 수는 없다. 내 경험으로 미루어 보건대 단점이 없는 사람은 장점도 거의 없다. 슬픔은 누구에게나 찾아온다. 슬픔을 완전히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은 시간밖에 없다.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것이라는 사실은 당장에 깨닫지는 못한다. 그러나 이것은 실수다. 우리는 반드시 다시 행복해진다. 항의해야 할 때 침묵하는 죄가 겁쟁이를 만든다. 누구에게도 악의를 품지 말고 모든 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지금 우리에게 맡겨진 일을 완수하고 모든 국가와 함께 정의롭고 영원한 평화를 이루기 위해 우리 모두 최선을 다합시다. 누구든 노예 제도에 찬성한다는 이야기를 할 때마다 그에게 직접 노예 생활을 시켜보고 싶은 강한 충동을 느낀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할 수 있는 가장 나쁜 일은 바로 그들이 할 수 있고 해야 할 일을 대신해 주는 것이다. 코끼리의 뒷다리를 잡았는데 코끼리가 도망가려고 하면 그냥 도망가도록 놔두는 것이 가장 좋다. 만약 누군가를 당신의 편으로 만들고 싶다면 먼저 당신이 그의 진정한 친구임을 확신시켜라. 이것이 커피라면 저에게 홍차를 가져다 주시고 이것이 홍차라면 커피를 가져다 주십시오. 신은 평범한 사람들을 좋아한다. 그것이 바로 그 분께서 보통 사람들을 이렇게 많이 창조하신 이유다. 늘 명심하라. 성공하겠다는 너 자신의 결심이 다른 어떤 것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입을 열어 모든 의혹을 없애는 것보다는 침묵을 지키며 바보로 보이는 것이 더 낫다. 나무 베는데 한 시간이 주어진다면 도끼를 가는데 사십오 분을 쓰겠다. 나는 가장 많은 사람에게 가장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방안을 좋아한다. 아버지는 나에게 일을 하라고 가르치셨지만 그 일을 사랑하라고 가르치지는 않았다. 누구도 다른 사람의 동의 없이 그를 지배할 만큼 훌륭하지는 않다. 나는 항상 가혹한 정의보다는 자비가 더 큰 결실을 맺는다고 믿는다. 오늘의 책임을 피함으로써 내일의 책임을 피할 수는 없다. 미래의 가장 좋은 점은 한 번에 하루씩 온다는 것이다. 무력은 모든 것을 정복하지만 그 승리는 오래가지 못한다. 항의해야 할 때 침묵하는 죄가 겁쟁이를 만든다. 대부분의 사람은 마음먹은 만큼 행복하다. 진실은 보통 모함에 맞서는 최고의 해명이다. 투표는 총알보다 강하다. 실수를 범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이다. 당신이 삶의 문제를 해결할 때는 항상 진실을 말하십시오. 본성은 나무와 같고 명성은 그림자와 같다. 그림자는 우리가 생각하는 모습이고 나무는 진짜 모습이다. 지식은 당신이 할 수 있는 최고의 투자이다. 민주주의는 국민, 국민, 국민을 위한 정부이다. 개에게 물리는 것보다 개에게 양보하는 것이 좋다. 내가 선을 행하면 기분이 좋고 악을 행하면 기분이 나빠지고 그것이 나의 종교입니다. 먼저 우리가 어디에 있고 어디로 가고 있는지 알 수 있다면 무엇을 해야 하고 어떻게 해야 하는지 더 잘 판단할 수 있습니다. 웃음은 마음을 진정시키고 끔찍한 생각을 없애는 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 적의 손실은 친구의 손실을 보상하지 않습니다. 최선을 다하고 끝까지 가십시오. 결과가 긍정적이면 당신에게 불리한 말은 가치가 없습니다. 결과가 부정적이라면 당신이 옳았다고 맹세하는 열 명의 천사조차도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